네, 그 저번부터 여쭤보고 싶었는데요. 그 제가 작년 생일 때 그 그 뭐 이제 좋은 말 써가지고 제가 팔찌 만들어서 줬잖아요. 그거 어디 있어요?
아, 그게 우신군 그 전 생일에 제가 줬던 반지 어디 있어요?
어, 저 대전에 있어요. 대전에 있어요. 저 핸드폰 케이스 본인이 준 거 하고 다니잖아요.
아, 그리고 저 우신이 군이 그때 우- 아 우신 군이 대전에 살잖아요. 근데 반지가 대구에 있대요. 대구 반지 한 번도 없는데.
대구에는 춤 실력 높았다 그랬고.
대구 팬싸 때 놓고 온 거지.
아니라니까. 대구에는 내가 얘가 고결이가 하도 나한테 춤을 못 춘다 놀리길래 내가 대구에 춤 실력을 높았는데 가져오면 너 정도는 내가 이긴다 그랬죠. 그러니까 제 판? 알았어요. 네. <laughs> 앞담이죠. 네. 아, 또 제가 어, 그 생일 선물도 줬는데 이번에 제가 뭐 갖고 싶냐 물어봤는데 별로 뭐 가지고 싶다고 가지고 싶은 거 없다고 그러더라고요. 여러분들이 있는 게 더 좋은가 봐요. 네. 감동이죠. 난, 난 이런 거 쓸 수 있지롱. 네, 어쨌든 고결이가 내년에는 조금 더 뻔뻔해지길 좀 뭐, 뭐라고 해야 되냐 덕담을. 아, 너, 너 잘생겼어. 사, 사랑해 고결아. 너 좋아해. 네. 자.